딜당 2원 미션 하자.
저기요, 방금 제가 뭘 본 거죠? 딜당 2원 미션 하시죠 라는 얘기 듣자마자 메타 딱 뛰어왔거든? 승리시 딜당 2원 콜! 아, 진짜 메르시, 진짜 메르시. 아가, 나 믿고 한 번만 메르시. 제가 개 찢어줄게. 아가, 일단 우리 팀이 죽던지 말던지 신경을 꺼.
뭐지?
아, 뭐야 이거 버그? 뭐 이걸 부활해준다고? 미친 건가? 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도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필이야, 필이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아! 한 발에 얼마야? 머리 맞추면 한 달에 거의 200원이고 한 발에 200원이거든? 300원이야? 어떻게 300원이야? 내가 위도우야? 어떻게 300원이야?
딜당 2원이야 바보야.
아, 맞네! What?
그 정도는 부족해.
What? 예? 이건 뭐죠?
그만 비워고 어서 이걸 옮겨.
뭐지? 암살자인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이게 안 맞아? 둠피 개새!
나이스! 와, 진짜 사랑해. 사랑해. 두 번 사랑해. 아쉽게 밀리고 다 민 다음에 3만 딜만 넣자. 오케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3만 딜.
현명한 선택.
아,
이제 봐. 됐어.
위도도 반피. 포인트 봐줘야 돼.
홍라인.
포인트 봐줘. 포인트 봐줘.
보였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라라라라. 이거 정리. 메카, 메카. 홍학자.
나이스.
라인자.
아, 이거 괜히 졌어, 이씨.
한줄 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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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필. 숫자의 라인.
메카, 메카. 안 돼, 뭘 묶은 거야?
이거 뭐야, 자폭 뭐야? 이 자폭 미친 새끼야! 아, 잘 밀었어요. 좋았어, 좋았어. 잘 막아봅시다. <laughs> 아니, 미쳤나봐, 저거.
잠시만. 하나, 하나. 보이질 않네. 와, 문질이야, 미안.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려.
이거자.
나이스, 노우컷.
크리스탈. 이스.
동해필, 나이스.
하나, 자.
하나까지, 나이스.
나이스. 깨워줘, 깨워줘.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 해줘, 해줘. 바탕 먹고, 아니, 용 먹고, 용. 진짜.
겐지 반피.
아이고. 라라라라라. 컷. 백반? 미친놈 존나 잘해.
브리원.
이거 막상 갈 수 있어. 막상. 이거 하다가 안 되면 빼요. 나이스, 나이스. 야, 빼빼, 랠리 뺐다, 랠리 뺐다. 파스다.
아, 까비. 아나 죽어, 죽어, 죽어. 아나 죽어, 그냥. 나노 채우고 가, 나노 채우고 나노 먹기 가자.
이런 거 조심. 공개피, 공개피.
가봐, 가봐, 가봐. 나노 먹기 가자. 뛰어봐. 뛸 수 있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원숭이 살려, 원숭이 살려.
맥캐피, 맥캐피. 됐어. 하나, 하나, 아니, 라인, 라인, 라인.
아, 라인, 아, 아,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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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이야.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랠리.
백컷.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그지.
나이스, 우리 팀! 수가 없어, 슬로가.
듀오 carry nice.
아, 나이스! 반올림으로, 아, 이거 반올림도 아니야. 그냥 올림에서 주셨어. 아, 곤지야, 사랑해. 미션 너무 사랑해. 사랑해. 저기요, <laughs> 놀러와봐. 나랑 5분만 얘기합시다. 그, 아까 자폭 해명하세요. 와, 말도 안 돼! 아, 안 차거든? 안 차는데 터지면서 찬다? 봐봐. 안 찼거든, 분명? 와, 야, 보이지도 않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